크리스마스 선물이 내 노력에 달렸다고? 호, 쉽지 않은 미션이다냥. 뭐부터 하면 좋을까냥? 옷도 정리하고 청소도 하고 구석구석 먼지 하나 남기지 말고 다 사라져라냥. 집안일쯤이야 마법으로 뚝딱. 부모님이 기뻐하실 거다냥. 따뜻한 차 한 잔도 미리 준비해두면 센스다냥. 이 거대한 마법서를 통째로 외워주겠다냥. 부모님이 오시면 깜짝 놀라서 나를 꼭 안아주시겠지냥? 효도만으론 부족하다냥. 이제 지식의 숲으로 들어갈 시간이다냥. 오늘 할 일은 다 마쳤다냥. 모두가 잠든 고요한 밤, 착한 고양이에게만 찾아오는 기적이다냥. 우, 햇살이 눈부시다냥. 상자 안에서 뿜어져 나오는 이 영롱한 금빛 좀 보라냥. 우와, 전설의 최고급 지팡이랑 세트다냥. 모두 메리 크리스마스다냥.
구독 안 하면 기억 지운다.